안방 세 개의 대형 거실인데요. 사억대입니다. 큰 집 찾으시는 분들 관심 있게 봐주세요. 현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관문 열고 들어오시면은 왼쪽에 신발장 키 큰 장 두 개와 상부장, 하부장으로 나눠진 네 칸, 총 여섯 칸이 널찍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아래쪽에 하부 띄움 시공되어 있습니다. 신발장 가운데에는 매립형 선반으로 되어 있, 있고요. 신발장 옆에는 일괄 수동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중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 모습인데요. 입구에 있는 첫 번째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 이 점 팔 미터로 되어 있는 널찍한 사이즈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집은 안방만한 사이즈가 방 세 개가 다 안방만한 사이즈라서 널찍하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이 방에도 웬만한 가구 배치 다 하시고 성인 가족 한 분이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신 사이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 안쪽에 어, 세탁실 겸 다용도실로 사용하실 공간이 들어가 있는데요. 제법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다양한 용도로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첫 번째 방 보셨고요. 두 번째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사이즈가 무려 사 점 팔 미터, 이 점 팔 미터로 되어 있는 아주 넓, 널찍한 사이즈입니다. 이 방에도 가구 배치 다 하시고 아주 여유롭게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요. 여기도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은 거실 포함해서 방 세 개에 에어컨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총 네 대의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방을 보시겠습니다. 어, 주방은 십일자 싱크대로 되어 있고요. 왼쪽에 냉장고 두 대 자리 들어가 있습니다. 이 앞쪽에는 네 분 정도 드실 수 있는 식탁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싱크볼이 들어가 있는 구조입니다. 전자레인지 자리 들어가 있고요.
삼 구 가스레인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콘센트가 나와 있어서 이 위에 밥솥 놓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시고, 이 아래쪽에도 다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식탁 위에도 콘센트가 들어가 있으니 편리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대형 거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인데요. 창문 쪽이 사 미터고요. 이 왼쪽 벽면과 오른쪽 벽면이 모두 오 미터나 나오는 아주 널찍한 거실입니다. 양쪽에 어느 곳에 소파를 두셔도 육 인용 소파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으시고, 안마의자 있으신 분들도 안마의자까지 놓고도 사용이 가능하실 것 같으세요. 전체적인 바닥 자재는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천정에 실링팬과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천장에 라인 조명과 간접등도 너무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공용 욕실을 보겠습니다. 공용 욕실이고요. 안쪽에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고 널찍하고 길이감과 폭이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서 사용하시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으실 것 같으시고 인테리어도 아주 고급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 안방 보시겠습니다. 안방이고요. 사이즈는 삼 점 육 미터, 삼 점 이 미터로 되어 있는 사이즈입니다. 작지 않은 사이즈인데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집은 붙박이장은 별도로 필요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쪽에 드레스룸이 들어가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짜리 붙박이장이 오른쪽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는 화장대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의자만 놓고 쓰-, 쓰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 옆쪽에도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어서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붙박이장 하나만 열어보면은 일반 붙박이장으로 아주 유용하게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신 붙박이장이 들어가 있고요. 또 장점이 안방 욕실인데요. 욕조가 들어가 있는 아주 널찍한 사이즈의 욕실입니다. 여기도 길이나 폭이 아주 넉넉해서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불편함은 없으실 것 같으세요.
아, 집이 너무 큼직큼직하고 구조가 아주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이 집의 모든 구조를 다 보셨습니다. 어, 자세한 내용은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희망하는부동산 권상범 팀장입니다. 어, 지금 보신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고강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어, 팔 층 건물에 스물여섯 세대인데요. 오픈하자마자 절반가량이 바로 분양이 된 현장입니다. 대형 거실에 방들이 세 개가 다 안방 사이즈만큼 큰데, 어, 거기다가 분양가가 사억대다 보니까 아주 인기가 많은 현장인데요. 고강동은, 어, 서울 양천구 신월동과 바로 붙어있는 동네라 서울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위치도 좋아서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대장 홍대선이 이천삼십 년 완공 예정이라, 어, 고강역이 개통이 되고 나면은 입지도 훨씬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주변에, 어, 초중고 학교가 모두 다 가깝게 위치해 있기 때문에 학생 자녀가 있는 가정에도 좋으실 것 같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